아야!
아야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프다.
아야!
아프다.
해보세요. 하, 할아버지 부산 경남 할아버지 성대모사 시, 시작.
아야, 아야, 할아버지 아프다. 아이, 마이 아파. 이 나라 마. 어?
강원 강원도 강원도 할아버지잖아 그거는.
<laughs> 강원도 할아버지요? 뭐가 달라요?
어. 완전 다르죠.
이게 할아버지가 되면은 약간 억양에 있어서 약간 좀 이렇게 순화되지 않나요?
누가 그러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데요, 할아버지가?
야, 내가 다리가 많이 아프다. 빨리 일어나라.
마이 아프다.
많이 아프다. 아유, 안 돼.
<laughs> 나 왜 강원도 쪽으로 되지?
아, 개조가 안 돼요, 여러분들. 얼마나 제가 답답한지 진짜.
아유.
저 좀 도와주세요. 쟤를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사투리를. 아, 참.
제가 이게 듣는 능력이 조금 많이 좀 안 되나 봐요.
아, 예.
예전에 음악도 제가 안 듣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솔직히 서울말 잘하잖아요, 이 정도면.
전 서울에 말 잘하신다고 생각해요. 예.
교양 있는 사람들이 쓰는 현대 서울말 잘하잖아요, 나. 이 정도면.
예.
이것도 너무 근자감인가?
예. <laughs> 대놓고 말은 못하겠고요.
아니, 나 반 정도는 따라와 달라는 거지, 사투리를 좀.
음, 아, 죄송해요.
예, 예. 저에게 지금부터는 마음껏 반말로 문자 보내주시고, 반말로 답 보내주시고, 반말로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우, 예, 예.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벌써 사구이일 번님께서는 시기 왔나? 아, 네, 왔습니다.
아, 정말 사투리가 늘질 않습니다.
여기 왔어요.
시기 왔나?
시기 왔나?
시기 왔나?
왔나의 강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왔나? 이러면 너무 이상하잖아.
오, 아, 그래요?
왔나?
자연스럽게 시기 왔나?
왔나?
시기 왔나?
시기 왔나?
왔다. 왔습니다.
왔나?
아, 왔습니다.
왔나? 이게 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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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시기 왔나? 반갑습니다. 정답을 공개해야죠.
에이, 오늘의 정답은 바로 어,
사투리로 하죠. 사투리로. 사투리로.
사투리로?
사투리 억양 그대로 살려서.
사투리 억양 이게 있어요? 단어인데?
아, 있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어.
느낌이 이거 같아.
느낌 느낌. 자, 시작.
정구지.
아니, 우리 다들 야, 그 전 찍어 전 뭐 어떤 전 먹을래?
<laughs>
나는 정구지 이렇게 할까?
정구지 이거 아니에요?
정구지, 정구지, 정구지 이게 아니라 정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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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구지찌짐 해보세요.
정구지 이건가? 정구지. 예. 아, 강세가 앞에 있군요. 정구지. 정구지. 아, 정구지찌짐.
정구지찌짐. 그렇지. 아, 좋다, 좋다, 좋다.
맞아요?
아.
괜찮았어요?
이모 정구지찌짐 하나 주세요. 시작.
이모 정구지찌짐 하나 주세요.
아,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모 정구지 찌짐 하나 주세요.
해도 해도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어떻게 하니 이거. 예.
아.